영역 빨고
오케이.
영역 빨고.
붕어빵 한- 붕어빵만 쓰고.
갈게요.
이거 썼어 그냥.
고.
가자.
썼다.
끝내자. <clears throat>
제발 마지막.
이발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 이 족같은 새끼들아.
예?
피, 피, 체력, 체력.
저희 팔 퍼만 팔 퍼만
본인 체력 좀 체력 보면서 해야 돼요.
오케이, 오셈, 오셈, 오셈.
님 bind 그냥 먼저 걸어줘요. 삼로 끊어가지고.
사, 삼, 이, 일, 고.
삼, 이, 일.
써졌나? 여기?
나이스.
썼어, 썼어.
아니,
삼, 일.
이 패. 잠깐만, 딜, 오케이. 됐어.
아니 일 패 때 이거 렉 때문에 이, 삼 패는 괜찮은데. 좋습니다.
녹스 조심슬.
녹스.
곧 있으면 사선 감자 와요.
눈깔 나오고 사상 감자 나오고.
녹스.
녹스.
네, 곧 사상 감자
녹스. 사선 감자.
사선, 사선. 감자.
감자가 온다.
녹스까지 와요.
삼십 초.
알아서 잘 피해야 돼.
권능 고다요. 권능 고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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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형들 잘 넣었다. <clears throat>
이번에 녹스 한번 보고 바로 할게요.
오케이.
녹스.
아 잠깐 중앙 다 찼다.
갑니다.
녹스.
녹스.
이, 일, 감자 와요. bind 끝났어요. 사선 조심.
반경.
녹스.
녹스, 녹스.
아.
오, 아니, 동시에.
일 대까만 가서 다행이다.
아.
제일 가까이
녹스.
녹스. 동시에 와요.
fountain 깔았어요.
녹스.
녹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 오른쪽.
나이스.
뭐야.
권능 브리핑 나이스.
아, 나 알레리 안 마셨네.
맞지?
이거.
엘레리아 사수해.
이번에도 딜이 없네.
오케이, 녹스.
이거 권능, 권능 들어가기 전에 딱극딜.
사십 초 뒤.
바로 걸어주셔야 돼요.
감자의 녹스.
녹스. 사선까지.
Fountain.
녹스.
녹스.
세 명 같이 걸려. 안전한 거?
어.
십 초 뒤에 바로 걸어주세요. 육 차 때, 육 차 때 가능하시면, 가능하실 때 바로 걸어줘요.
오케이.
녹스.
뭐야?
삼, 이, 일. Bind 끝나요. 권능 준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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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뭐야, 오리진 누구야?
뭐야.
횡리리. 바로 무적기 준비.
그, 바로, 바로, 바로 무적, 바로 무적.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다.
녹스.
녹스.
아, 삼 테스트 관리 좀 해야겠다.
사선.
네.
와, 멋있다, 그럼.
녹스.
아니, 왼발이고 왼쪽 거. 반이 깔았음. 감자 오른쪽.
감자.
감자.
셋.
어.
넘어갈 수 있나?
녹스.
저 권능 한 번 더 봐야 될 듯.
음,
한 번 더 맞을 것 같으니까 안전하게.
음흠.
갑시다. 안전하게 해야 돼.
권능 준비.
녹스.
녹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이거 죽었나? 살았다.
아, 다행이다.
아, 녹스 타이밍, 씨.
녹스.
녹스.
아.
와우. 진짜.
개억빠네.
심하네.
멘탈 관리. 이 점 오 퍼센트. 녹스.
사선?
사선.
넘길 수 있는데.
넘길 수 있나? 넘길 수 있나?
넘겼어, 넘겼어. 와.
아이고.
자.
아이고.
괜찮아요. 삼 패 다들 멘탈 관리하면서 데카 관리.
국민이 데카요. 이에스씨.
사선 넘어가면서 극딜 쓸게요, 아까 지금.
레이저 조심. 밀치기 조심. 끌당.
파운틴 위치까지 떨어지면. 이거 넘어가면서 바로 쓴.
뭐야.
이, 일, 오.
일, 영. Bind 끝나요.
이거 다음번 극딜 약간 늦춰야 돼요. 닭국님 오른쪽에 있다가 나와가지고 조금 늦었어.
오케이. 확인.
사선.
선.
감자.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아.
아씨, 이제 풀려.
하나인데?
자, 괜찮아.
저주 서버렉 좀 기니까 다들 조심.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윗권능.
이.
응? 응? 뭐야, 방금.
사선.
사선.
감자랑 안 겹치니까 안전하게 피하자.
서버 상태 개 심각한 게 한가 보다. 권능 메시지만 뜨고 검마가 모션을 안 하네.
그러니까 방금 지금 그거 보고 헷갈려가지고. 연푼이 말 안 했으면 몰랐어.
그니까요. 맞아?
지금 서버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맞아. 좀, 좀 이상해.
상태가 좀 고장났습니다.
얼마. 곧 사선.
아, 진짜.
보라색 메이저랑 겹칠 듯.
혈당. 밀치기 조심. 살짝만 왼쪽으로 뺍시다.
권능 한번 봐야 돼. 어차피 좀 풀 느려져서.
권능 준비하면서 왼쪽으로 살짝 당기고 윗, 윗권능.
윗권능.
오, 발판 없어요. 발판 없어. 무적기.
신창섭, 신창섭. 나이스.
나이스. 감자 와요.
조질게요.
오케이. 삼, 이, 일, 영.
사, 사선 와요. 사선 와요.
Bind 끝나요. 검마 뒷발판 조심.
감자.
감자.
감자 와요. 사선도
사선.
아, 씨.
와요. 사선 두 개.
Fountain 가서 깔아야 돼, 이제.
잠깐만.
엄마디 발판 있음. 조심.
아래 권능.
아래 권능.
이거 지금 오십오 초 남았는데 한 거 보니까 다음 권능은 안 보고 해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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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야?
돼요, 그때.
오케이.
왼쪽으로 한번 뺄게요.
아, 뭐야.
뭐야?
끌땅이네. 아.
괜찮아요.
되자, 됐어, 됐어.
끌당 때문에 살았다. 고맙다, 야.
사선.
데카 관리 합시다.
십 초 뒤에 bind 가능.
잠깐만.
Bind 바로 해주세요.
오케이.
아, 근데 사선이다. 아, 사선 끝나면 권능 오는데?
사선 중간에 쓸게요.
이러면 후가야.
네.
권능은 씹어야 돼, 이거. 오 초, 사 초, 삼, 이, 일. Bind 끝나요. 권능 살짝 늦어요.
이건네?
윗권능, 윗권능.
왼쪽 있음.
다 막혔다.
발판이 자꾸 창조 걸립니다. 이거 고쳐야 하네.
사선?
사선.
사선.
다 많아요. 그럼 이대로 가면 돼.
감자.
이발.
기절 조심.
사선.
우선
감자도 올 거야.
나대기 뺐어요.
어, 다행이다.
낼 수 있나?
삼십 초.
감자 안 오네.
아씨.
이건네?
윗권능.
오른쪽 있다.
아.
창속에 가오로 살았다.
다들 생존 조금만 집중.
극딜 이십 초 남음.
사선.
사선 빠졌고. 돌자마자 바로 박으면 돼요, 이거. 나머지 분들.
돌자마자 바로 가자.
오케이.
십 초.
팔 초 남음. 돌고 바로 박을게요. 갈게요.
오고.
보고.
오, 사, 삼, 감자
감자 와요,
헬존,
와요.
감자 와요.
이, 일.
헬존, 헬존.
사선도 슬 올 거예요.
Bind 끝났어요. 힐 존.
감자 피하면서 봐야 됨.
사선.
파운틴 깔아야 됨. 사선 싸대기 뺐음. 나오든.
검마디 발판 조심. 숨겨 있어요.
그리고 권능 준비해야 돼. 아래 권능.
아래 거는.
아, 피해야 됨. 이거 이제 데카 있는 사람만 상대. 파운틴 좀. 와, 미친.
와.
야,
무서워.
이건.
죽었잖아. 살짝 왼쪽.
와, 이거 연프님이다.
이거 내가 어그로다.
이거 한 놈이다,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이거 싸대기.
그냥 평딜 포기하고 잠시만 좀 사려봐요.
이렇게, 이렇게. 싸대기 주기 같아가지고 괜찮아.
어그로 풀림.
빨간색 이거.
극딜 두 번.
왼쪽으로 옮겨야 돼. 왼쪽으로 옮겨야 돼.
한패 극딜 두 번.
조금만 더. 오케이. 됐어요, 위치.
웬만하면 마온강님 그냥 쓰지 마세요.
응.
힐러만.
감자.
감자 사선 겹쳐요.
사선, 감자 사선, 감사.
아래 권능.
아래 거는.
권능까지. 아, 잠깐.
아씨, 아. 의지는 썼는데 감자에 맞아 뒤졌네. 아. 힐 십 초.
권능 지났으니까 사선도 지났고.
어, 맞은 거.
힐 넣을 때 가야겠다.
아씨. 오케이, 이거.
이거 힐.
해볼게 이제. 할게요.
나이스. 극딜 한 번 더 남았어요.
아니, 썸매 빼놓고.
인지.
오케이.
바인드 곧 풀려요.
이, 일, 영, bind 풀려요.
사선. 감자랑 같이. 야, 씨발, 이게 왜 뒤져?
진정해, 진정해.
이적 세우고 있을게. 이게 감자딜이잖아.
도평 불만하면 그 다른 사람들 집중 풀려요. 끝나고.
칠 번.
아래 거는.
바닥, 바닥. 아니, 바꾸는 벽을 파네.
다음 극딜 오십, 오십 초 살짝 넘어요. 일 분.
사선이랑 같이 사선호.
권능 끝나고 해야 돼.
다음 극딜까지는 해야 돼.
권능 끝나고 해야 돼.
네, 이거 권능 한번 보고 할 거예요.
권능 아마 슬슬, 아 슬슬이 아니라 방금 봤고.
검마디 발판 조심. 사선. 아, 감자, 감자, 감자.
진짜.
어, 밑에 있어.
검마디 발판 항상 조심하고.
왼쪽에 큰 발판 있는지 보고 올게요. 있어요, 왼쪽에 큰 발판.
오케이. 사선.
차선.
어.
두 개 와요, 두 개 와요.
윗발판 조심.
이번 극딜하면 넘어가요. 데카 아껴, 아껴. 무조건 아껴.
권능, 권능 보고, 윗권능,
권능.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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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제발 제발.
무적써.
아, 잠깐만.
나이스.
괜찮아요.
감자
이거
혼자 왼쪽.
감자.
bind, bind 먼저 걸면 바로고.
감자.
바로 갈게요. 오, 사, 삼,
넘겼다, 넘겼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 일.
넘겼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들어가자마자 fountain 깔고.
가자마자 파운틴 깔고.
자, 몸 검은색으로 만들어.
몸
무조건
그러니까 몸 검.
검은색으로 만들고
검은색.
검은색으로.
이거 스페이스바 체직 해버려요, 이거.
그냥 파괴딜 할 생각하지 마세요.
검은색 만들고.
Fountain 깔아.
네.
각자 레벨 낮아도 깔아야 돼.
파운틴 깔고.
형들 힘들면 하지마.
그냥 극딜 돌았을 때만 넣고.
진짜 차이 없으니까. 극딜 돌아도 일단 생존기로 쓸만, 쓸 생각을 해 일단.
집중이 집중. 이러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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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나, 씨.
최대한 뻐기고 삼십 분 쿠킹.
방금 오리진 있으니까 생존용으로 쓰면 돼.
데카 부족한 사람들은 극딜, 키다운 극딜 댐감기로 써요.
무조건 생존용으로 써야 돼. 어, 건물 진짜 개역할.
권능 슬슬 옵니다.
아마 이번 권능 보고 나서 다들 극딜 돌 거예요.
건물 위치 좋고.
돌았다.
화이팅.
대학생 얼마 안 남은. 오케이, 걷는 위치 좋고.
어이가 없네. 아! 집중력 풀렸다. 천천히 해야지. <clears throat>
좋아요.
집중해, 집중. 나발 좀 피하고.
피 많이 깠어.
얼마 안 남았어요. 파이팅.
집중, 집중.
이 새끼 왜 나한테 돌진을 해, 미친년이.
나이스. 오리진으로 권능 찍기 좋아요.
오십 빼고 좀만 남은. <clears throat>
절반 깠어요. 절반 깠어 벌써.
절반 깠어요. 이거, 이거, 이, 이대로만 한 번 더 하면. 걷는 위치 좋다.
맞습니다.
아야 방금 펀팅 깔았는데 왜 나한테 오냐고. 아 왜 나한테 점점 붙어. 꺼져.
그만, 그만. 집중 풀려요, 다른 사람들. 그럼.
길 간다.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요.
이십육 퍼센트 마지막 극대. 나이스. 십 초, 십 초.
다음 권능 끝나고 들어가겠다.
일이에요. 좀만 더.
극딜 할 거면 다음 권능 보고.
못 보고 해야겠다.
오케이, 다 같이 몰아서 합시다. 보호막 깠어요.
나왔어요. 좀만 더 집중.
팔 퍼, 팔 퍼, 팔 퍼, 칠 퍼, 육 퍼. 다 왔어, 다 왔어.
사려.
진짜 나왔어요. 좀만 더 집중.
까줄게, 까줄게, 까줄게. 잡아줄게.
일 퍼. 안 되면 무조건 써요 이거.
그냥, 그냥 권능 보고 할 거예요. 보호막만 천천히.
어, 잡았다, 잡았다, 끝!
아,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아, 수고요.
아!
아, 수고요. 아.
나이스.
아,
아.
아,
드디어 깼다, 진짜.
아니, 화중권자, 화중권자 마지막에 씨발 풀려가지고 당황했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다행이다.
스발.
드디어.
아.
아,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알지.
진짜 고생하셨어요.
나 수고했다.
아, 존나 힘들어.
잘 수 있다.
우리
잘 수 있다, 이 지랄.
아.
선발대 갈 수 있어.
밥 먹으러 갈 수 있다.
어 드디어.
와, 와, 개 배고프다, 근데.
어. 야, 누가 깔래? 창세열.
어, 저는 <laughs>
블링크빵. 까는 거 블링크빵.
와, 근데 팽린이 삼 패 진짜.
<laughs> 좋은데?
아니, 자, 삼 패
네
그니까 삼 패
와.
좋았다.
잘했다.
펭귄님 한번 선택 진짜 잘했어.
그러니까 딱 한 번밖에 안 죽었어.
삼 패 잘했다. 인정. 진짜.
드랍도 팽린이지.
야, 근데, 이,
드랍 드랍
팽님.
야, 근데 삼 패를,
네 펭귄님.
<laughs>
삼 패를 칠 대 팔로 들어갔는데,
기적을 일으켰으니
오케이.
진짜.
백삼의 그리드.
오케이.
이거 기적을 일으켰으니 상대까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고생한 우리 초행 팽린이가 가보자.
가보자.
아,
자.
펭귄님 상대 상대까지 뽑아보죠.
아,
아,
아
까비.
무상, 무상.
나이스 나이스. 아무상 나이스.
까비.
무상이면은 방상보다 더 비싸죠?
이거,
무상의 박상보다 비쌈.
아, 지금
잠깐만요.
조금 비싸요. 게임 비싸요 아직.
제가 메소 하나 떨굴 테니까, 메소 어떻게 떨구지?
못 떨궈요, 여기.
아, 못 떨구나?
못 떨궈요, 못 떨궈.
안 돼요.
이거 이거 또, 아예 못 들고.
그러면 여기, 여기, 중앙 기준으로, 왼, 일 등이 오른쪽, 이 등이 왼쪽?
아니면은 제가 먹고 싹 분배를 해도 되긴 하- 어? 그러면은 중앙 기준으로.
서버 서버가 다르 서버가 달라요.
서버가
아,
맞네, 분배가 안 되네.
달라요.
중앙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일 등? 일 등 이 등? 왼쪽에 일 등, 오른쪽에 이 등?
오케이, 중앙 이 등. 왼쪽이, 왼쪽이 일 등, 오른쪽 이 등.
중앙으로 와봐.
오케이.
이거 홀리 파운틴 누가 하죠?
중앙으로 와봐. 블, 블링크 빵 할 거야.
아, 아, 뭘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자, 불빵으로 왼쪽으로 제일 먼저 간 사람이, 제일 끝에 간 사람이 왼쪽 거
이거 무슨 신개념이네
불빵 go go go
먹고,
이것도.
불빵.
보고, 하나, 둘, 셋.
불빵 go.
아, 좋대.
아, 씨발.
아싸, 왼, 왼쪽 내 거.
어!
어?
왔어!
자, 오른쪽 오른쪽 있어? 오른쪽 있어?
오른쪽 아무도 없어.
오른쪽 있어? <laughs> 이거 내가 일 등 맞아 이거?
아이씨.
아,
야미.
하나 먹어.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laughs>
오른쪽 이거 좀 드세요 이거.
하나 먹어.
오른쪽 구석에 뭉쳐있는 거 좀 드세요.
하나 먹어.
이거 왼쪽 왼쪽 제 거예요?
예, 여, 왼쪽 연습 거.
오, 오른쪽 구석에 있는 거 좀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구석에 있는 거.
아싸, 다 먹어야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증발하기 전에. 어, 뺏어 먹는다 팽린이.
아싸, 내가 다 먹었다. 개꿀.
<laughs>
어, 나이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오케이, 수고요.
아,
아싸.
우리, 그래도, 이 마지막엔 이겼다.
아,
그니까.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발 그녀와 할, 칼국수를 먹으러 갈 수 있게 됐어.
<laughs>
아, <laughs> 아니, 칼국수였어?
아 드디어 승리했다.
먹는다는 게?